안녕하십니까? 오늘 전해드릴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1장 16절에서 17절에 있는 말씀으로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는 사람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마태복음 11장 16절 17절 두 절을 제가 봉독을 하겠습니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꼬? 비유컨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가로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애곡하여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아멘. 아마 예수님 공생애 사역 당시에 그때의 이스라엘 그 유대 지역에는 장날이면은 아이들이 장터에 여럿이 나와가지고 한 아이가 피리를 불면은 따라 나온 친구들이 신명나게 춤을 추기도 하고, 아마 두 번째 예화는 그때의 그 당시에 그 상가집에서 있었던 어떤 일 같습니다. 어떤 사람이 애곡을 선창을 하게 되면은 조문하러 나온 많은 조문객들이 자신의 가슴을 치면서 슬픔을 표시하는 아마 그 당시 흔한 어떤 그런 현상들을 우리 예수님께서 예화로 들어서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물론 예수님 당시로 보면은 그 당시 예수님 앞에 나온 제자들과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온 많은 무리들이겠죠. 그렇지만 이 말씀이 또한 성경에 기록되었으니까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바는 기독교 모든 시대를 통틀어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주신 말씀일 것입니다. 그럼 왜 주님께서 왜 이렇게 정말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는, 그리고 듣기는 들어도 듣지 못한, 보기는 보아도 보지 못한 이런 경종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왜 하셨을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기로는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 듣고 또한 보고 아멘하고 뭐 이렇게 신앙생활하면은 이것이 일반적으로 보편적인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이 아니냐, 대부분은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그렇게 일반적으로 아는 사람들 전체를 그리스도인으로 볼 수 없다. 하나님 편에서. 그런 사람들 중에서 춤춰야 되는데 춤추지 않는 자가 있고, 애곡해야 하는데 애곡하지 못하는 이가 있는가 하면은 듣기는 들은 것 같은데 듣지 못한 자가 있고, 보기는 보았는데 보지 못한 자가 있다. 지금 이걸 이제 깨우치는 말씀이거든요. 저는 실제로 이런 예를 우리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도 많이 정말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어떤 뭐 부흥사라든가 와가지고 이제 하나님 말씀을 전하든지 또 똑같이 성경 말씀을 사서 이렇게 이제 보고 또 듣더라도 거기에 대한 반응은 사람마다 천차만별이에요.
어떤 사람은 정말 이 말씀을 의미하는 그 중대한 의미에 합당하게 정말 회개할 바를 회개하고 정말 감동을 받아가지고 그의 인격이 변화되고 그의 삶이 변화되고 그의 삶의 방향이 변화되는, 이렇게 하나님 말씀이 주시고자 하는 은혜를 액면대로 받아가지고 자기 것이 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데 상당수 또 많은 분들 가운데는 분명히 아멘했습니다. 분명히 믿는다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의 은혜가, 이 말씀의 영향이 그의 삶에, 그의 인격에 전혀 영향을 끼치지 못하는 이런 이들이 분명히 어느 시대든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도 많다고 봅니다. 왜 똑같은 말씀 가지고 어떤 사람은 정말 이 말씀이 주시고자 하는 액면대로 은혜를 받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들은 오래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이 그냥 스쳐 지나간 듯한 이런 현상이 왜 생기느냐 이거죠. 저는 이런 경우를 저는 어떤 제가 겪은 자연적인 현상에서 저는 좀 더 쉽게 저는 이해를 합니다. 제가 약 한 20년 전에 저 강원도 동해 안선을 따라갔다가 이제 설악산 저 한계령 쪽으로 해가 올라온 적이 있거든요. 한 5월달 쯤에. 그 양지바른 쪽에는 5월달 정도 되니까 전신 고원 산천에 정말 봄기운이 완연하고 꽃들이 피고 잎사귀 돋아가지고 정말 너무너무 울긋불긋 보기 좋습니다. 근데 어떤 깊은 골짜기에는 여전히 지난 겨울에 내린 눈이 덮여 있고 얼은 얼음이 절벽에 그대로 아주 기둥처럼 세워져 있는 이런 곳을 봤습니다. 음지입니다. 태양을 등지고 있는 음지에는 온 산천에 봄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겨울에 녹지 않은 얼음, 눈이 있더라 이거죠. 저는 이 하나님 말씀 듣는 사람들도 이런 이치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정면으로 하나님 말씀 앞에 서가지고 정말 하나님 앞에 정면으로 마주 서가지고 이 말씀 액면이 자기 영혼을 강타도록 그대로 하나님 말씀 앞에 자기 자신을 내 맡기는 이들이 있는 그런 분들 은혜 받을 수밖에 없어요. 정면으로 하나님 앞에 자기 영혼을 내 맡기고 정면으로 선 사람들은 이 하나님 말씀을 정말 있는 대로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21장 34절에 매우 의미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종말의 때에 대한 말씀이긴 합니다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방탕함과 술 취함과 재리의 유혹으로 너희 마음이 둔해지지 않도록 조심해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게 똑같은 인간의 마음인데도 불구하고 방탕한다든지 뭐 술 취한다는 것은 꼭 마시는 술만을 포함하는 건 아니에요. 이 세상에 지나치게 도취해 있는 것을 성경에서는 영적으로 술 취했다고 표현한 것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지나치게 빠져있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는 아무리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보고 하여도 이미 그의 마음속에 다른 것으로 무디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 말씀이 그대로 그의 영혼을 강탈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냥 그 온산천에 저 봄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늘진 곳에 태양을 등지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녹지 않은 얼음, 녹지 않은 눈 있는 그 상태하고 같다고 동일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로 하나님 말씀을 성령의 감동에 따라 가지고 말씀 앞에 정면으로 마주서 가지고 주여 내가 당신의 하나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말씀하시옵소서 하는 이 정말 하나님 앞에 마주선 마음으로 이 성경 말씀을 대한다면은 그런 사람에게는 변화가 없을 수가 없다고 봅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이 말씀 앞에 합당한 반응이 없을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천지 만물을 지으신 그 하나님에 대한 소식을 듣는데 마음이 어떻게 냉랭할 수 있냐 이거죠. 어떻게 하나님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 우리 죄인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이 죄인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가지고 승천하시가 이런 엄청난 소식을 정말 정면으로 마주서서 들었다면 어떻게 그가 반응이 없을 수 있냐 이거죠. 우리가 때로는 인간이 꾸며 만든, 작가들이 꾸며 만든 어떤 뭐 소설책이든지 연속극 보다가 가끔은 손수건으로 눈물 훔치고 그러지 않습니까? 감동받아가지고. 과연 이 하나님 말씀이, 엄중한 이 말씀이 우리에게 그 작가들이 쓴 소설이나 그 어떤 그 연속극만큼도 우리 감동 줄 수 없는 것입니까? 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런 경우를 두고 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정말로 진실로 하나님 말씀 앞에 자기 영혼을 있는 대로 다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 앞에 마주서서 주님 말씀하시옵소서, 저에게 말씀하시옵소서 하고 이런 자세로 하나님 말씀을 듣는 사람의 심령 속에는 하나님 말씀이 절대 그냥 그의 귀를 스치지 않는다고 봅니다. 저는 어떤 면에는 이 시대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오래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인격에도 변화 없고 그의 삶에도 변화 없고 그의 삶의 방향도 세상 사람이랑 도무지 별 차이가 없는 이런 현상이 생기는 것은 어떤 면에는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못하는 그 정말 무뎌진 마음, 듣긴 들었는데 분명히 들은 것 같은데 정확히 그의 영혼을 강타하도록 듣지 못한 어떤 그런 어떤 현상에 있는 이들이 많아서 그렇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부디 정말 저와 여러분들은 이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이 하나님 말씀을 볼 때에 주님 말씀하시옵소서, 제가 이 말씀 앞에 제가 섰나이다. 어떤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하는 이런 정말 하나님 말씀 앞에 액면대로 자신의 전체를 내어놓고 하나님 말씀을 대하는 사람들은 그 말씀이 결단코 그의 심령을 그냥 스쳐 지나가지 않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시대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하나님 말씀이 그의 영혼을 강타하여 그에게 말씀이 끼치고자 하는 액면대로의 은혜가 끼쳐져서 그의 인격이 변화되고 그의 삶이 변화되고 그의 삶의 방향이 변화되는 이런 놀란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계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